시금치 냉이나물 무침, 이렇게 이름 지으면 될까요? 이 나물 무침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은 너무 맛있는 나물 반찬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의 요리, 시금치와 이것을 같이 무치면 10배 맛있는 나물 반찬이 됩니다. 바로 이것은 냉이인데요. 냉이 손질법부터 맛있는 나물 반찬 만드는 레시피 지금부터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냉이 손질 어렵게 하지 마세요. 사오시면 가장 먼저 할 것은 칼로 긁어내는 것이 아니라 물에 10분간 담가둘 겁니다. 그러면 뿌리 부분에 있는 흙이 불어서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거든요. 볼에 물을 넉넉히 받아주시고요. 냉이를 담가 10분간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10분간 불려줬는데요. 아까보다 훨씬 더 깔끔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제는 칼로 냉이를 살살 한 번씩 긁어주시고요. 그리고 뿌리 부분에 있는 흙, 이 부분은 열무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손질해 주시면 되세요. 안쪽으로 칼을 넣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뜯어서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이러면 냉이 손질 손쉽게 끝입니다. 그리고 시금치 한 단 총 300g입니다. 시금치 한 단은 밑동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시금치가 달고 맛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또 향긋한 냉이가 더해지면 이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또 이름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 그냥 뭐 시금치에 냉이를 넣으면 맛있어요 라고까지밖에 표현을 못 하겠더라고요. 시금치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냉이와 시금치를 한번 데쳐 줄 텐데요. 같이 데치지 않고 따로 데쳐 주세요. 왜냐면 데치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물 1.5리터에 굵은 소금 2큰술 넣어 주시고요. 소금이 녹으면 냉이를 넣고 1분간 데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냉이가 발색되면서 색이 아주 진한 청록색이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1분이 지나면 냉이를 건져서 찬물에 담가 준비해 주세요. 아우, 냉이 데치면 이 향긋함이 배가 돼요. 다음으로 시금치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꼭꼭 한번 눌러주고, 시금치는 냉이보다 좀 더 짧게 데치는 게 포인트예요. 냉이보다 연하니까요. 30초간 데쳐주세요. 자, 시금치도 발색이 되면 바로 건져서 찬물에 옮겨 담아주세요.
자, 그리고 냉이와 시금치를 이제 김밥 말듯이 넓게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3등분으로 먹기 좋게 썰어 준비해주세요. 자, 그러면 넓은 볼에 시금치와 냉이 손질한 것들을 담아주시고요. 이제 맛있게 무칠 시간이에요. 참치액 2큰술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1큰술, 매실액 1큰술, 맛소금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끝으로 참기름 반 큰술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맛있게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이 시원함, 그리고 냉이의 향긋함, 어우, 먹기도 전에 벌써 느껴지는데요. 이 나물무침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지어주세요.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어우, 너무 맛있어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착잡한 맘은 뒤로 왔고 뚝딱뚝딱 내가 만든 요리를 먹어주세요.